네, 안녕하세요. 오늘 함께 보실 코인 바로 모나드코인입니다. 모나드코인 오늘자로에서 39.1원 약 마이너스 2.25% 정도 하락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. 지금 전체적으로 이 비트코인 시장이 약간 흔들리고 있죠. 또 어느 정도 조정을 주고 있는 모습입니다. 때문에 모나드코인도 여기에 맞춰서 2% 정도 이렇게 하락을 했다고 보시면 되겠고, 때문에 모나드코인 질문들을 좀 많이 주셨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이 모나드코인 같은 경우에는 아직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코인이기 때문에 이 바닥 부분을 완전히 다져줬다고 말씀드리기가 좀 어렵습니다. 때문에 이제 막 들어가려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지금 현재 자리 바닥 자리 아니다라고 좀 정리를 도와드리도록 하겠고, 잠시 후에 지표를 좀 살펴보도록 하면서 이 정확한 바닥, 이 매도 타점이라든지 매수 타점 좀 같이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. 그 전에 앞서서 지금 전체적으로 이 비트코인 시장 흔들리고 있는데 이 시황 먼저 좀 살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주요 뉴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게 되면 이 비트코인의 200주 이평선이 5.6만 달러를 좀 돌파했다는 뉴스예요. 때문에 이 장기 바닥이 좀 높아졌다는 뉴스죠. 내용을 좀 살펴보시게 되면은 이번에 이제 200주 이동 평균선 돌파는 이 중요한 파동 전환의 신호라고 이제 말을 했다고 하네요. 지금 이 지표는 이제 중요하게 2015년, 2018년, 2022년 세 번의 사이클 바닥을 좀 정확히 찍었다는 거예요. 지금 전체적으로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 200주 이동 평균선이 이 장기 사이클 분석에 매우 높은 신뢰도를 제공을 하게 되는데요. 지금 이 부분이 이제 상향 돌파를 했고 이 비트코인이 장기 상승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라는 뉴스라고 보시면 돼요. 때문에 지금 부분에서 이제 바닥이 이미 다져졌고 위쪽으로 이 비트코인이 장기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크다고 이제 말을 해주고 있는 뉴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, 모나드코인 지금 지표로 돌아와서 좀 살펴보게 되자면, 제가 이제 말씀드렸듯이 이 정확한 바닥 지점이 좀 나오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어요. 지금 모나드코인 같은 경우에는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코인인데 지금 이렇게 이제 위쪽으로 상장분 좀 줬다가 바로 하락으로 좀 돌아서서 지금까지 좀 계속해서 흘러내리고 있는 모습이다라고 보시면 돼요. 때문에 지금 여기 부분까지 해서 이제 70원대부터 해서 지금까지 굉장히 많이 매물대까지 좀 쌓여 있는 모습이죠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부분에서 완전히 소화하고 빠르게 올라간다는 것이 조금 더 힘들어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, 혹시 모나드코인 이제 물리신 분들 있으시다면 지금 현재 이 부분에서 이제 당장 매도하지는 마시고요. 기본적으로 이제 바닥 부분을 좀 드러낸 다음에 그 이후에 이제 어떻게 방향을 설정할 수 있을지 물타기를 어느 부분에서 들어가셔야 되는지 이것들을 좀 이야기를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때문에 이제 모나드코인 같은 경우에는 좀 정리를 도와드리자면 여기 현재 구간 아직 매수하실 구간은 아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고, 이 정확한 이 바닥 부분이 드러나면 이 매수 타점을 조금 더 정확하게 짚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현재 이제 조금 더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건 사실 이 가격대가 좀 많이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완전하게 패닉 셀이 일어난 이 RSI가 아니고요. 어느 정도는 이 보합권에 좀 위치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이제 좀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겠고, 때문에 이 보합권 위치하다가 위쪽으로 좀 상향으로 이제 방향을 전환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때문에 아직까지는 이 모나드코인 어떠한 방향성을 쉽게 결정하지 마시고요. 어느 정도는 조금 더 지켜봤다가 이제 이 매도라든지 이 매수 타점을 좀 정확하게 이야기를 나눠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까지는 이제 모나드코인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계속해서 가지고 계시고요. 저점 바닥 찍고 이제 들어가시려고 진입 고려하시는 분들은 아직까지는 이 매수 타이밍 아니다라고 정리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모나드코인 왜 이렇게 확신해서 말하냐라고 하실 수 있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 포트폴리오 잠깐 공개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저 역시 이렇게 투자하고 있는 투자자 중에 한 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, 저는 기본적으로 이 모나드코인은 좀 가지고 있지 않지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다양한 단타코인들 수익 보면서 가지고 가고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는 이 단타코인 언제 추천해줬냐라고 하실 수 있는데, 제가 항상 말씀드리듯이 이 방송 녹화 방송이기 때문에 이 방송에서 이렇게 단타코인을 추천해드리기가 좀 어렵습니다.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이런 소통방을 운영을 하는 거고요. 이 방 안쪽에서는 비트코인 관련된 호재 뉴스뿐만 아니라 이렇게 매수가, 매도가를 좀 지정을 해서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요. 이렇게 제 매수가에 들어가신 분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수익 보고 계십니다. 나는 혼자 매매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 그냥 편하게 이 방 입장하시면 되는데, 어떠한 금전 요구, 가입 요구 전혀 없고요. 100% 무료 소통방으로 24시간 대응해드리는 방입니다. 이 방 입장하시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. 제 채널 하단부로 내려오시면 더보기란에 제가 이 링크 이렇게 걸어놨습니다. 링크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이렇게 크립토드림 급등정보 알림방이라는 이 창이 뜨게 돼요. 클릭하시고 이 밑으로 내려오시게 되면은 이제 체크란이 조금 있는데요. 그래서 원하시는 서비스 조금 체크를 해주시고 연락처 남겨주신 다음에 제출하기 눌러주시면 제가 아까 말씀드린 바로 이 소통방 링크 발송을 해드리니까요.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시겠고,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이제 여러분들 개인마다 이제 이렇게 상담 필요한 종목 있죠? 이 종목명이랑 또 매수 단가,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이렇게 무료 상담해드리니까요. 편하게 연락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모나드코인 좀 정리 도와드리자면 여기 아직 정확한 이 매수 타점 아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, 이 정확한 매수 타점이라든지 이 매도 타이밍 보고 계신 분들은 편하게 요 하단의 링크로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